난 나자의 춤으로 이곳의 업장을 끊을 거야. 너흰 마음 편안히 먹고 마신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해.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무능하군. 너 따위가.
그래서 어쩔 건데? 이 선인님의 꿈속에서 감히 뭘 하려는 거지?
그건 바로 전투야.
이 어찌나 무례한가! 내 신도들.
Hey, yo, the pizza here. Oh, nigga!
어이가 없네.
괜찮아? 어? 생존 수칙? 그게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어겨선 안 되는 거 말이야. 어기면 엄청 엄청 무서운 일이 일어날 거야. 응. 아, 내 소개를 잊고 있었네. 난 클레야. 엠버한테 들었는데, 아니지. 이런 얘기 할 시간 없어.
내 보물 찾아줘.
보송보송한 녀석이 훔쳐간 건 내 거야. 내겐 그걸 되찾을 책임이 있다고. 헤헤, 클레는 엄청 강해. 튕겨라. 자,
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예, 곧, 팡팡, 고! 자, 좋아, 불타올라라. 야, 우, 불타올라라. 야, 에이, 좋아.
구수경청 하늘의 이치가 진군합니다.
오, 자, 통통 튕겨라.
자, 자, 전부 터뜨릴 거야. 라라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쫓아오다니 너희들도 한가락 하는가 보군. 이제 보물은 내 손에 있으니 용서도 소용없어. 자, 이 보물로 너희를 상대해주마.
안 돼! 절대로 건드리지 마!
당황하긴 이제야 겁을 먹은 거냐? 어디 보자. 오호, 화염의 표식인가.
난공불락. 구수비추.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하늘의 이치가 진군하고
이런 씨.
암호한성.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 고든 여기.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싸가지 없는 새끼.
앞쪽은 다음에 탐색하러 오자. 불타올라라!
이게는다요!
판단을 잘못했나?
Hey! Hey you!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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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구수병정.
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 짜잔! 다시 속으신 거예요? 어라? 짜잔! 응? 몰랐어. <laughs> 어디 보자. <laughs>